자, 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인터넷 보안전문가2급 실기편. 자, 2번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번 문제. 자, 2번 문제. 자, 이 강의는 무슨 강의라고 그랬죠? 시험용 강의입니다. 시험용 강의. 공부용 강의가 아니에요. 공부용 강의는 설치도 다 해보고 그러는 건데, 지금 뭐 시험이 급하기 때문에 시험 위주로 일단 강의 설명을 할게요. 자, 2번 문제입니다. 2번 문제는 자, netstat를 알고 있느냐, 요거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netstat를 이렇게 쳐가지고, netstat 쳐가지고 보시면 예, 연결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netstat 마이너스 ant 파이프 grep 하고 listen을 딱 쳐주시면, 자, 내 거 컴퓨터하고 상대방 컴퓨터, 내 거 컴퓨터하고 상대방, 내 거 컴퓨터하고 상대방 컴퓨터 되겠죠? 여기 local이라고 되죠? Local address, foreign address, 여기가 local address가 얘인 거예요, 그죠? Foreign address가 얘인 거고, 그럼 상태 listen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연결 상태를 볼 수 있는 명령어가 netstat입니다. Netstat. 자, 그러면 GPT에다가 리눅스 netstat state 알려줘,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활용을 하면서 공부를 해보시면 됩니다. 지금 뭐 이 연결 상태는 뭐 연결이 안 돼 있고요. 예, 이거 어차피 시험용이니까 이거 시험용이 끝나면 예, 공부용으로 다시 제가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하시면 4000번하고 5000번 포트가 있대요. 예, 여기 보시면 이제 보이죠? 4444. 예, 그래서 이 한 줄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해당 포트 찾고 분석 과정 기술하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netstat, 그래서 netstat 마이너스 ant 또는 tulpn 이게 적어도 돼요. Tulpn 그 다음에 netstat 마이너스 tulpn 5 listen grep listen 이렇게 이제 치는 거죠. 이렇게 땅 치면, 자, 4444, 5000, 3000번 5000번 사이에 포트 다시요. 4000번에서 5000번 사이에 TCP 포트가 열려 있는 거, 다시 왜 이러죠 오늘? TCP 포트를 열어 listen하고 있는 걸 찾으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한 줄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검색을 했더니 내 거 컴퓨터 4444번이 모든 포트와 연결될 준비가 되어 있더라, listen되고 있더라 라는 거죠. 근데 이 포트를 쓰는 프로그램 프로세스는 인 거예요. 점 하고 아폴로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이 이 포트를 열어놓은 거라고 하시면 되겠죠. 이해하셨죠? 이렇게 좀 더 뭐 자세히 써주시면 제일 좋아요. 여러분들이 공부한 태를 좀 내라 이거죠. 제가 이렇게 써놨다고 그래서 이렇게만 쓰시면 안 돼요. 이렇게만 쓰시면 안 되고 조금 더 자세하게 쓰면은 확실하게 채점위원들이 확실하게 채점을 하겠죠. 예. 얘는 진짜 알고 쓰는 애다, 알고 푸는 애다. 네, 이렇게 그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2번 문제는 netstat -ant pipe grep 그 다음에 listen 이렇게 쳐서 여기 포트 열려있는 4444번을 찾아주시면 되고, 이 번호는 4000에서 5천 사이니까 이 번호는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뭐 TULPN 해서 grep listen 해주셔도 되고 다르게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상 뭐 상태는 listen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연결된 establish든가 신호를 보낼 때 싱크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는 실습을 못하니까 답만 일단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험지에다가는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